드디어 열려버린 디아블로 시즌1. 회사 업무로 인해서 마찬가지로 남들보다 늦게 성역에 합류한 소금이었지만 그래도 넘쳐나는 악마들을 때려잡고 심장을 뽑아 사용할 생각에 너무 기대가 됩니다. 기존 캐릭터는 사용할 수가 없기에 시즌 전용 캐릭터로 고민을 하다가 느리고 답답했던 놈들보다는 매우 빠르고 시원한 도적을 선택했죠. 커마는 귀찮으니 마우스를 빙글빙글 돌리다가 선택된 캐릭으로 진행합니다. 스토리는 어차피 다들 몇 번씩은 봤을 테니 빠르게 스킵하고
성역은 본디 인류를 위한 곳이 아니었다. 드높은 천상과 불타.
동굴 밖에서 굴러다니는 여러 사골도 발견했죠.
얼어붙기 전에 다른 쉼터를 찾아야겠어.
사골과 고기의 조합이 있으면 저런 설산에서도 추워서 죽지는 않았을 텐데 말이죠. 화살이 박힌 마차까지 살벌한 설산입니다. 싱싱한 고기도 사냥해보고 추위와 강력한 몬스터에 당한 다른 이들의 최후도 목격한 소금이. 따뜻한 불을 따라 마을로 진입하는 데 성공합니다. 다들 추위와 기근으로 고생 중이라면서 식당에서 파는 음식의 질은 생각보다 좋습니다.
에브미르가 다치신 거라면 제가 치료해드릴 수 있어요.
맥주까지 있고 말이죠.
뭐지? 뭐라고 했나?
위험하긴 해도 저렇게 버려진 던전은 비슷한 곳에서 접시만 챙겨서 팔아도 부자가 될 게 뻔합니다. 싱싱한 내장만 뜯어먹은 미식가도 이곳에 있나 봅니다. 꼬리가 매우 긴 귀여운 댕댕이도 있고요. 이빨은 좀 날카로워서 같이 산책할 때는 입마개가 필수로 보입니다.
이 빨간 고블린은 비슷해 보여도 들고 있는 무기의 종류가 다르죠. 이 아름다운 예술품도 아마 저 고블린들이 만들었을 것만 같습니다. 뚝뚝 떨어지는 피와 살점들, 설치 예술품이겠죠? 설산에서 굶어 죽은 아니면 창에 찔려 최후를 맞이한 해골도 발견했고 새로운 종류의 댕댕이들도 발견했습니다.
돌아오셨.
다시 마을로 돌아온 소금이는 인간 정육점에 초대되었죠. 다른 생존자도 있어서 구해주고 싶었는데 그럴 수는 없네요. 이곳 주민들은 하늘에서 노는 것을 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제의 만명작, 분명 시즌에는 릴리트의 제단이 넘어온다고 했었는데 왜 없을까요?
안락자가 이렇게 가까운 곳에 릴리트의 악이 퍼지고 있.
살짝 현타에 빠진 소금이는 조금 더 진행했다가 급하게 캐릭터를 삭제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조사는 그 안으로 들어갔던 모양이고요.
그리고 다시 만명을 이어오는 방법을 찾아온 소금이는 다시 같은 도적을 만들어서 또 진행했고 징글징글한 거미와도 같이 놀아봅니다.
저렇게 신실한 사람도 무언가를 보고
그 거미가 잔뜩 등장하는 영화를 보고 소름이 돋았던 기억이 있네요.
이런 걸 보게 될 날이 올 줄이야.
좀 거대한 덩치를 가진 고블린도 만났고 위쳐 3편과 레레드에 있던 로치가 잘 있을까 생각에 잠겨진 소금이,
갈라진 발굽에 굽은 등, 흐릿한 눈. 노쇠하기 짝이 없는 녀석 아닌가.
그 돈으로 네 발 성한 말을 구한 걸 다행으로 여겨야죠.
위협적인 구울도 때려잡고 시체를 구경하고 있으면 그 다음 시체가 될 운명이 바로 자신일 수도 있었죠. 흡혈귀를 극혐하는 마을에는 장인과 구경꾼이 있었고
예전엔 교수형이 드물었어요. 헌데 이젠 매주 집행되고 있죠.
무슨 일입니까?
프라바가
마을 근처에 버려진 천막에는 값비싼 장식과 무기가 넘칩니다. 농사도 장사도 어려운 저런 시기에 저라면 저런 버려진 무기와 장식품을 챙겨서 당근하면서 살겠는데 말이죠.
승강기가 없고 아래쪽 깊은 곳에 막힌 모양이요.
뭔가 살점을 잘 발라먹은 괴물도 보였고
잠겨있어.
여기요. 이 틈을 통해 반대편으로 갈 수 있을 거예요.
잠깐! 벌써 가버렸군. 저기요.
도적이라고 날렵하게 사다리를 내려가 보는 소금이, 갑옷을 입어서 사지가 멀쩡한 기사도 만나봤고 독을 사용하는 기술도 배웠습니다.
저쪽이야.
독은 데미지도 매우 준수했는데 가장 좋은 것은 독으로 적을 사냥하면 이렇게 적의 골격을 확인해 볼 수 있다는 점이었죠. 나무와 유령 타입의 몬스터는 매우 심심하여 이 부분은 좀 아쉬웠습니다.
검은 댕댕이와 함께 구경한 지옥의 모습은 뭔가 슬쩍 고개를 까딱거리는 저 모습과
다 보았느냐?
기괴한 뼈로 만든 장식품을 보니 역시 디아블로4는 심신이 미약한 이들이 즐기기에는 어려운 게임인 것 같습니다.